수급 인사이드입니다. 에스케이증권 남일영 대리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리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장에서 일단 지난주에 좀 악재는 해소가 된 모습입니다. 외국인들이 선물 시장에서 다시 매수로 돌아섰고요. 코스피 시장, 양시장에서 좀 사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전장의 수급의 키는 어떤 것일까요?
예, 금일 오전장 수급의 외국인 코스피 매수입니다.
네, 코스피 시장에서 일단은 사들이고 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지금 현재 오르면서 이천이십구 포인트 선을 지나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추가 상승에 대한, 어, 수급적인 측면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일단 글로벌 증시는 어느 정도 안정세를 가졌고요. 코스피가 이제 방향성을 좀 가질 시점인데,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 선이 좀 의미 있는 선이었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천이십 선을 뚫고 지금 이천삼십 선까지 지금, 어, 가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만약에 이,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외국인 수급이 붙으면서, 어, 이천이십 포인트를 아주 강하게 돌파하고, 어, 이천사십, 오십까지, 어, 갈 정도라면은, 어, 지수는 어느 정도 안정세로 조금 더 추가 상승할 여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외국인 수급에 좀 주목하면서, 어, 매매하실 때 종목별로도 좀, 어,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수급 물량 어느 정도나 확대가 될지 여부가 또 시장의 방향성을 잡아줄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외국인 매매 동향부터 한번 확인해 주시죠.
예, 오늘 외국인 매매 동향부터 말씀드리면요. 어, 코스피 쪽에서는 금융을, 코스닥 쪽에서는 종목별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역시 오늘 눈에 띄는 점이 금융 매수, 특히 증권주의 매수가 좀 눈에 띄는데요. 외국인 순매수 상위 다섯 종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위 현대증권, 이 위 하나금융지주, 삼 위 신한지주, 사 위 우리투자증권, 오 위 기아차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역시 주목, 좀 주목할 점은, 어, 현대증권이라든지 우리투자증권, 오늘 증권주들을 외국인이 좀 많이 사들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 지수도 어느, 지수도 어느덧 이제 좀 상반대에 이르렀고, 어, 지금 이런 지수 상황이 계속해서, 어, 위쪽으로 좀 올라간다고 봤을 때는, 어, 증권주에도 좀 관심을 기울여, 어, 기울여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요. 어, 코스닥 순위 말씀드리면요. 일 위 세운메디칼, 이 위 지디, 삼 위 파트론, 사 위 삼천당제약, 오 위 오스템 임플란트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은 역시 종목별 매수가 좀 눈에 띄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이 가운데 특징주 말씀드리면요. 어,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요. 세운메디칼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어, 일단 의미 있는, 어, 상승 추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위에 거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계속해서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오늘도 역시 양매수 들어오면서, 어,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신고가를 갱신했, 갱신했기 때문에 추세 상승 유효는 어느 정도, 어, 가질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아직, 아직까지 이름, 어, 이에 따른 호재가 그렇게 나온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주의하시되 그래도, 어, 추세 상승 구간으로 봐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신고가 경신하면서 칠천삼백구십 원 선에 있거든요. 여기서 신고가 다시 한번 갱신하면서 추가 강세가 유효하다고 보셨어요. 어느 정도까지 좀 열려있다고 보시나요?
예, 지속적으로 수급이 계속해서 이렇게 양매수로 좀 들어올 경우에는, 어, 대략 팔천 원까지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의미 있는 구간을 완전히 다 올라가고 지금 위에는 매물대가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어, 홀딩하시고 계신다면은 계속해서 좀 홀딩 해보시면서 적절한 수준까지 좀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신규 매수로 진입한다 치면은, 어, 조금 싸게 사셔서 팔천 원까지도 매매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운메디칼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장 외국인들의 수급 특징주로도 짚어주셨고요. 외국인들 현재 코스피 시장에서 금융 그리고 증권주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기관도 살펴볼게요. 오늘 삼 대 시장 모두 매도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어떤 종목들 이 가운데서 사고 있나요?
예, 기관 매매 동향 말씀드리면요. 코스피 쪽에서 역시 기관도 금융, 그리고 코스닥은 종목별 매수가 눈에 띄는데요. 어, 코스피 기관 순매수 상위 다섯 종목부터 말씀드리면요. 일 위 우리투자증권, 이 위 메리츠종금증권, 삼 위 엘지디스플레이, 사 위 넥센타이어, 오 위 현대제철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역시 기관도 우리투자증권 비롯해서 메리츠종금증권까지 증권주에 좀, 어, 매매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역시 외국인과 비슷하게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증권주에 지금 눈을 좀 기울여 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권주를 좀, 어, 유심히 좀 보아, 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엔에이치농협증권까지 같이 좀 사, 어, 동반 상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투자증권은. 그리고, 어, 코스닥 순위 말씀드리면요. 일 위 게임빌, 이 위 세운메디칼, 삼 위 블루콤, 사 위 에스비에스 컨텐츠허브, 오 위 컴투스 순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역시 게임주에서는 게임빌, 컴투스가 계속, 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이 종목들은 계속해서 좀 강한 시세 뛰면서, 어, 나머지 게임주들도 소폭 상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게임빌, 컴투스가 계속해서 오를 경우에는, 어, 물론 다른 게임주들도 좀 따라올 수도 있지만 일단, 어, 좀 차별화가 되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게임빌, 컴투스로 매매를 하시고 나머지는, 어, 좀 따라가는 그냥, 어, 방향성을 좀 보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운데 기관 특징주 말씀드리면요. 우리투자증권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일단 엔에이치농협증권과의 합병은 시너지 효과를 일으킬 것 같고요. 그리고 기간 연속 계속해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에서 개, 제일 화두가 되는, 어, 증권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증권주 가운데서는, 어, 이 종목들이 제일 강한, 강한 그런 흐름을, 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증권주는 우리투자증권 가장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투자증권 가장 관심 있게 보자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기관 특징주인데 지금 현재 엔에이치농협증권과 강세를 좀 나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기업 모두 좀 추가 강세가 이어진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 또 합병 또 하, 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도 같이 누릴 것 같고요. 엔에이치농협증권도 같이 우리투자증권 어차피 지금 기관 매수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두 종목을 함께 놓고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관 수급이 꾸준히 또 들어오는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관 특징주까지 봤고요. 이어서 오늘 오전에서의 수급 특징주 어떤 종목 가져오셨나요?
예, 오늘 수급 특징주는 삼천당제약입니다. 어, 일단은 최근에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올라오면서요. 그리고 만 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다시 밀린 그런 모습인데요. 어, 외국인이 또 오늘 매수로 전환을 했고요. 조정 시 매수 관점 확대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하반기 실적도 물론 좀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개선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도 다시 신고가 갱신하면서 올라갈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장에 지금 매수가는 대략 구천팔백 원을 잡았는데요. 어, 그 가격보다는 지금 좀 높은 높게 올라간 가격이고요. 어, 단기적으로는 고점 어, 만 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만 원 돌파하고 난 뒤에 그 이후로 어, 대략 십 퍼센트, 십 퍼센트대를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손절가는 대략 구천오백 원 가져가시면서 어, 이 종목도 계속해서 추세 상승으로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끝까지 좀 관심 가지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천당제약이 말씀대로 굉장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구천팔백사십 원 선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구천팔백 원대에서 접근 유효, 그리고 만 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노려보자는 전략이고요. 구천오백 원 손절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또 실적 확인 후에는 중기적으로도 보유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전략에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급인사이드 함께했습니다.